아, 신랑이 출장 갔다 오다가 호두과자 사왔어요. 좀 있으면 알바 가야 돼서. 알바 가기 귀찮다. 아, 진짜 맛있다. 먹어볼래?
나 올 때 4개 먹었어. 왜? 왜 그러지?
계속 저렇게 불러.
그래? 그러면 가야지. 왜? 또 부르네? 또 가야지. 왜?
왔는데 여기?
페이크 당했어.
<laughs> 아, 날씨 너무 좋다. 일 가기 더 싫다. 우와, 날씨 미쳤다.
줘봐. 저기 들어가려고 하거든? 어차피 얼음 없어.
갑자기 또 추워.
추워. 전화.
누구한테? 이게 전화냐? 전화 오질 않는데 내가.
진짜
왜?
여보랑 과자 먹는 건 좀 안 맞는 거야.
왜?
자꾸 여기다 털어. 기분이 안 좋아.
아, 그래 미안해. 알았어. 안 먹을게. 안 먹어 이씨.
되게 웃긴 게 먹고 입에다 넣고 이게 뭐 손을 가져와서 여기다 털어.
가루가 여기 묻어가지고. 안 먹어 이씨.
같이 먹는데 여기다 털지 마.
아니, 안 먹어.
뭔가
나도 기분 상했어.
그래?
아주 웃긴 녀석이네 저 녀석.
여보, 내가 구미를 갔잖아? 근데 대구가 25분밖에 안 걸려. 그럼 대구 정도는 내가 여행 갈 수 있겠다.
<laughs>
6시 반에 출발하면 9시 반에 최소 도착이다.
그렇게 여행 가고 싶지 않은데? 6시 반에 일어나면서까지.
왜? 양치만 하고 오면 되잖아.
어우, 사진도 찍어야 되고 하는데 그 시골로 갈 순 없잖아. 어머.
너 고양이 맞아?
떨어졌어?
대박이.
안 가.
나 요즘에 좀 강원도 가고 싶다. 요즘에 여보랑.
너 혼자 가.
속초. 속초.
혼자 가, 혼자.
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엄마는 행복하다. 짜샤들아. 공부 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오. 오늘의 운동 완료. 와우. 털 엄청 빠진다, 너. 오늘 저녁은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 일하는데 근처에 요 라멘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돈가스랑 라멘이랑 먹을 거예요. 돈가스랑 요거는 라멘.
요즘 돈까스 좋아하잖아.
응? 맛있는데?
응.
응. 이번엔 와사비 올려서. 오늘 2년 반 검진 통과하고 왔대.
응. 응, 진짜?
응. 그래서 내가 야, 이번 주에 하이볼 먹을 거야 이랬어.
응.
그랬더니 자긴 저번 주에 캠핑 가서 막걸리 먹었대.
응.
<laughs> 2, 3년 이 시기가 제일 위험한 시기래.
응.
그래서 좀 조심하자 그러더라. 그래, 우리 조심하자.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저희 배가 안 불러서 설빙 먹으러 갑니다.
응? 그 정도는 아닌데.
<laughs>
그래서 먹으러 가는 건 아닙니다.
배가 하나도 안 부르네요.
응.
사장님이 오늘 수영 갔다 왔니? 그래서 오늘 수영 못 갔어요. 왜 못 갔니? 그래서 아, 저 레이저 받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못 가요. 그랬어. 그랬더니 그럼 볼이 이렇게 빨간 게 레이저 받은 거니? 그래갖고 볼터치인데요? <laughs> 그랬더니 아, 미안하대.
갑시다, 마루오카.
내가 왜 마루오카야? 패션의 패자도 모르는 게 아주 그냥 씨.
가죽 가죽 자켓은.
아니, 페피한테 자꾸 까부네? 페피.
응.
페피지 완전.
아니, 그 야인시대 같은데.
페피.
야인시대.
페피.
마루오카 경보.
아이씨. 뭐 먹을까 오늘은? 오늘은 뭐 먹어?
이거 먹어봤고, 이거 먹어봤고, 이거 먹을 줄 알았는데 너무 심하지.
어. 그건 좀, 반반 먹을래, 그러면?
어, 반반도 돼, 이제. 어, 신기하다. 이거 먹어보자.
그래, 반반 먹자.
어.
좋아. 딸기 빙수랑 인절미 빙수.
그쵸. 그래, 시원해주고, 그리고 물 못 쉰다. 이렇게 좀 마무리하려고.
않을 거야. 이제 자기네들 리스크를 줄이려고 이나시스랑 바이오즈를 두 개를 나눠서 하려고 하는데.
저번에 한번 배달해서 시켜 먹었거든, 반반 빙수.
아, 진짜?
응. 오빠 베트남에 있을 때.
이건 좋네.
응. 근데 그땐 딸기가 없었어서 망고로 시켜 먹었어.
이게 계절인가?
딸기는 계절이잖아. 이거 생딸기니까.
좀 있으면 들어가겠네.
응.
빨리 먹어야겠네.
응. 빨리 먹어야 돼?
조금 못 먹잖아.
아, 어제 눈물의 여왕 보다가 개울었어.
왜? 응.
너무 슬퍼가지고.
몇 화인데?
나 12화 봤거든, 나는.
응, 슬퍼?
오, 막 이제 가족들이 다 이제 알게 됐거든.
응,
김지원의 상황을.
응.
나 울고 있는데 여보 되게 잘 자더라고.
그치.
이러면서 잤는데. <laughs>
막걸리 먹었으니까.
이리 오너라.
하고 있을 시간인데?
너놈의 새끼들 여기 있었구만. <laughs> 엄마지 우리 메리. 그리고 우리 꼬꼬. 아유, 나는 퇴근해도 쉴 틈이 없구만.
일해라!
<laughs> 짠, 여러분 오늘 저 운동하고 왔고요. 오늘은 어딜 가야 되기 때문에 아침을 대충 먹을 거예요. 자, 오늘의 아침 이렇게 먹겠습니다. 딸기만 먹으려 했는데 딸기가 상해가지고 몇 개 없어서 방울토마토도 씻었어요. 이거 그릭 요거트 이거 노브랜드에서 산 건데 완전 꾸덕해 보이죠? 헉, 대박. 완전 크림치즈 같아. 크림치즈다 완전. 노브랜드 거예요. 이건 2,000 얼마였던 것 같은데? 가격치고는 맛이 괜찮아요. 여기다 알룰로스 조금 뿌려 먹어야겠다. 알룰로스 뿌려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오늘 저희 엄마네 강아지 있잖아요, 해피. 중성화 수술하거든요. 엄마 운전을 못 하시기 때문에 제가 같이 가야 돼요. 저는 이제 엄마네로 갑니다. <laughs> 해피를 중성화시키러. 해피. 아이고 돌돌돌 떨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타코야키 어쩌면 여기 봐도 있네.
오리지널로 주세요. 바로 먹을 거예요. 네.
뜨거워요?
감사합니다. 네. 아, 뜨거워.
뜨거워요.
<laughs> 엄청 뜨거운데? <laughs> 엄마 안 뜨거워? 엄마 괜찮아?
아니, 손끝으로 잡았어요. 이걸 이렇게 잡으면 뜨겁지?
우와. 맛있겠다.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응. 뜨겁지?
진짜 괜찮아. 맛있다. 요즘에 잘하네.
응. 네.
응.
아직도 씹고 있는 거야?
음.
물이 될 때까지 씹으면 살이 안 찐다더라. 난 그게 안 돼.
아, 근데 내가 배가 고프면 꼴딱 생기는데,
응. 근데 엄마 오징어 같은 거 되게 오래 씹잖아.
근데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 사실.
응, 응, 응.
아, 네네. 아, 근데 제가 여기 지금 인천이 아니에요. 아, 여기 시골에 지금 무슨 일이 있어서 내려와서요.
안녕히 계세요.
와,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아.
이 맛!
아, 왜 저래. 진짜 창피해서 같이 다닐 수가 없네. 근데 이 송도갈매기는 진짜 냄새만 좋아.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왜냐면 저의 입맛이니까 그건 존중해주세요.
오늘 연구소에서 뭐 얘기하는데 연구소 이사님 오셔. 야, 네 목소리밖에 안 들려.
<laughs>
그래서 뭐라 했죠? 저만 얘기하니까 그렇죠.
음.
내 목소리가 크니?
어.
그래?
어쩔 때는 고막이 터질 것 같아.
응. 그 정도야?
아, 여보가 신나서 얘기할 때.
어, 그래? 아, 평소에 얘기할 땐 그렇게 안 크잖아.
어, 안 커. 다들 개모차야.
<laughs>
우리도 하고 싶다.
고모차. 양모차라고 해야 되나?
어.
나중에 고양이 모차로 가지고.
응? <laughs>
왜 찍으라며?
아우, 난 이제 쉴 거야. 난 햄버거 팔아야 돼.
엄마, 메디메디 왔다요.
오지 마!
노락가서. 엄마는 햄버거를 판다고 하셨어.
어, 크로플도 파네?
너가 허락 받고 파는 거야?
<laughs>
<laughs> 이거 똥 싸네. 아우, 냄새 싸는 거. 어우, 냄새. 오빠 뭐 썩은 거 먹었어?
야, 아빠가 너 놀린다. 왜 저래? 저희는 브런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갑자기 브런치가 땡기더라고요. 이름도 브런치빈이야.
뭐가 많은데?
어?
사람 꽤 있어.
아, 그래? 약간 헤비한 브런치 같은데?
야, 이거 좀 그냥 점심이지, 아이씨. 여보야, 이 정도면 버거킹 먹는 게 더 칼로리 낫겠다.
왜? <laughs> 헤비한 건 다 여보가 먹을 거야. 걱정하지 마. 난 야채와 감자만 먹을 거야. 감자 되게 맛있겠다. 감자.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아보카도 너무 좋아.
아보카도는 진짜 다른 나라에서 진짜 싼데 우리나라 안 싸?
아, 좀 깨끗했잖아.
가지시고 말이야.
저희는 10분 만에 브런치를 격파하고 <laughs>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10분 만에 먹었어? 한
<laughs> 오늘 날씨 쩐대.
귀여워.
어. <laughs> 귀엽다, 진짜. 응.
여기 세긴 한데 뒤에 여기는 떨떠름함이 없어.
맞아.
어, 그래서 좋아.
맞아. 떫은 맛이 없어.